오케이. 안경 벗기. <laughs> 안경 내리세요. 아. 필리바, 너 저거 들 수 있겠어? 들 수 있겠어?
Okay, look at me. 카메라 보세요. 세 보세요.
아, 오케이. 어, 어, no, no, no. One, two, three. One, two, three. One, two, three. 오케이. 끝.
하나만.
우와. 세게.
필리파 물 안에 던지지 마.
빨리 기다리고 있잖아. 어, 물 안에 던져. 은유라 기다리고 있잖아. 간다, 간다.
빨리, 빨리, 빨리. 우와. 먹었다, 먹었다.
하고 걔한테도 던져야 돼.
어, 작은 친구한테도 던져.
어. Rhino가 저기 있다, rhino.
잘한다.
Rhino가 저기 있네.
라이노도 저기 보이네.
이거 하고 나서 나 꼭 발 씻어야겠다. 바로
어, 괜찮아, 괜찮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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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근데 너 잘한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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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니,
너무, 너무 멀리 갔어?
너무 멀리 가가지고
제 엉덩이에 맞췄어, 리본을.
어, 공중에 맞췄어?
아니 해가지고 그 또
얼른 말 기다린다. 빨리, 빨리, 빨리. 어, 배고파요 하는데? 얼룩말이 온다, 온다. 빨리라고.
필리파 너 엄청 작은 거 이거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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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지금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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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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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안 돼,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유인!
어, 던져, 던져.
유인하기.
예삐 던졌다.
유인하기.
잘했어, 잘했어.
제가 못 먹었다, 언니랑.
아 그 야차?
야, 조금 작은 애다.
나차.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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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오케이, 오케이.
어, 엄마, 엄마, 나차.
어, 그거 작은 거 해봐.
아, 작은 거 해.
엄청 작은 거 채.
빨리, 빨리, 빨리 던져.
아, 안 돼, 안 돼, 안 돼.
가지마.
정말 작은 거 같다.
아이, 가지마.
엄마 물 안에서 던졌는데?
그렇구나.
Hello, zebra. 필리바 이렇게 봐봐, 엄마처럼.
어, 어, 어.
얼룩말이 꺼지라고 했어.
꺼져. 와, 기대도 있어.
와! 던져, 던져, 던져.
오, 엄마 엄청 멀리 갔다.
봤어, 봤어, 봤어.
어.
와.
우와, 잘했다, 언니라.
와.
아, 그래도 엄마는 그런데 키가 커가지고 훨씬 더 날아간다. 그래도. 아, 여기 장수말벌이 있다. 장수말벌한테 던지지 말자. 아, 나 그건 야.
아이.
던진다. 아, 그거 엄청 큰 거였어.
응, 좋은 줄.
아니, 그거 진짜 큰 거였다고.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당근을 자르길 잘했네.
어.
필립아, 안돼, 잠깐만.
왜냐면 다, 다 퐁당 할 거니까.
엄마 하나만 할게. 봐봐, 이렇게, 이렇게 해봐. 엄마처럼 봐봐.
아이,
JosephTV 이런 거 안 해도 돼?
그런 거 안 한다.
그냥.
아이고.
아이.
은유라, 너도 퐁당퐁당 하면서.
아니, 그래도 그거 다 큰 거야.
이제 끝났네.
알았어.
아니, 필리바 더.
필립이가 땜쳐 갔어?
위로 위로. 아 진짜.
딱 던지려고 했거든. 걔 계속해서 안 먹.
자, 한다. 한다.
못 먹어가지고.
필립이 이거 잘 잡고 있어. 엄마가 던져.
그 또 먹이 주는 건 절대 하면 안 된다.
유라, 아가를 묻지.
됐다.
됐다. 리비 끝났다.
어, 여기 딱, 여기 딱 서 있어, 필립이는.
필립이는 그 또 고기, 그 또 고기 해가지고 거기 딱 그래서
여기 딱 서 있어. 여기 딱 서 있어 봐. 여기 서 있어 봐.
자, 빨리 리비가 노린다.
여기 서 있어 봐.
빨리.
여기 서 있어 봐.
엄마가 이거 들고 있어.
들고 있어.
어.
엄마가 막 이러고 있어.
어, 알았어.
여기 딱 서.
어, 알았어.
하고 내가 가지고 있어.
가만 있어봐. 이거 못 가지고 오겠나? 넘어와서.
아, 내가 그냥 이거 점프. 나도 할 줄 알긴 알아.
와, 저기는 코끼리.
당근이 대체 어디서 나온 거야? 자,
막 그걸 진짜
얼룩말이 어이없어서 쳐다본다.
차가 차가 어이가 없네.
얼룩말한테 다 줄 거야? 라이노가 오는데?
라이노가 오고 있어?
라이너도 다 줘야 돼. 어? 키로 한 개를 다 먹을 수 있을 것.
다 먹을 수가 있겠지.
아, 그러면 아, 걔 코뿔소한테 다 던져야 되는데 어떻게 하지?
필립아, 일로 와봐. 엄마가 여기서 던져봐, 너가. 자, 필립이가 자, 두 개만 골라.
엄마, 엄마 일단 내가 여기서 던져볼게.
두 개 뭐 할래? 두 개 골라. 하나 형아 주 개.
그래, 그래 봐.
두 개만 골라. 형아 하나 주게. 이제 없나요?
제가 두 개 있어요.
그래요? 쬐끄만 거 필립이 좀만 잘라주면 안 될까요? 이제 거의 다 됐거든요.
아, 엄청 작게 자를까요?
그거 이렇게 잘라줄게, 엄마.
여기. 아, 잠깐만요.
예빈아, 추수하러 다녀라, 이 근처에.
주소 없어.
아, 그게 아니라 이걸 제가
저쪽까지 가면은 많을 것 같아. 예빈아, 걸어 다녀, 빨리.
아, 저기 저기 잡아봐, 잡아봐, 잡아봐.
오케이, 이거
저기 있네.
은유라, 빨리 던져, 너는.
진짜 어이가 없네. 나 어이가 아예 없네. 까지 갔는데도, 아, 죄송했는데 난 여기에 졌는데도.
이제 더 이상 안 보자.
어, 더 보인다.
이걸로 해보자. 자. 위로 던져, 위로. 위로.
아, 은유라, 일로 와.
어, 제가 던진 거 저 먹었어요.
어, 잘하네.
하이파이브, 하이파이브.
어, 제가 방금 던진 거 먹었어요.
와, 자.
여기까지 왔어, 라이노가.
빨리 라이노, 라이노가 왔으니까 줘.
배추도 먹어요.
라이노도 줘. 라이노한테 줘. 얘 색깔 가야 없어.
예빈이 이모 물에 들어갔다 온다.
이제 없어? 한 번 성공했어, 아들아.
내 아들이. 어.
우리 아들 성공했어, 한 번.
아, 나 지금 그냥 물에다 점프해가지고 이거 다 갖고 올게.
됐다. 라이노.
엄마, 있잖아, 내가 물에다 점프해가지고 이거 다 떨어진 거 볼게.
알아.
엄마, 귤 껍질을 줘보자.
귤, 아니, 귤도 던져.
귤을 아예 던져?
어, 바로 앞에 왔다.
나, 나, 내가.
우와, 너무 신기하다.
우와! 엄청 심하게 도와주시.
어. 야, 완전 완전. 여기서 뭘 먹고 있는 거야, rhino는?
아, 풀, 풀, 풀.
세상에 너무 바로 앞에까지 왔다.
진짜 이렇게 가까이서 보는 거.
일렬 직관이다.
엄마 이거 지금 당장 사진 찍어.
이거 신어. 발 씻으러 갈게.
아, rhino 안 보고. Rhino 안 보고 가. 저기 소도 있고 누도 있고.
봤어. 다 봤어, 봤어.
알았어, 알았어.
봤어, 이제 내가 할게. 라인도 봤어, 그거야?
엄마 근데 원래 그 소리.
동물원 갔을 때 사자 소리 들었잖아. 세상에 rhino가 여기에서 지금 회식을 한다. 코뿔소네, 코뿔소.
빨리 갈래.
그래. 라인한테 인사해줘.
세상에. 우리 이제 사자 식당으로 가자. 아니, 저 계속 저렇게 쫓아내더라고. 얼룩말이. 헉, 어머, 저 궁뎅이를 봐. 아니 세상에, 이렇게 가까이서 직관이라고? 근데 맞아. 지랄. 얘들아, 코뿔소 여기까지 왔어. 대박 사건. 얘들아, 코뿔소 여기 왔어. 발 씻는다고 정신이 없네. 은유라.
엄마 안아줄게, 나. 신발 신고, 엄마 신발 신고 안아줘.
뜯어먹고 있거든?
근데 세상에 물에 들어왔네. 물에 들어오기도 하는구나.
목마르면 물을 마시러 오겠지?
어머머머머머. 어머, 너무 신기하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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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앞이네.
물에 있는 풀을 다 뜯어먹고 있다니까? 세상에, 돈 안 아깝구만.
엄마 일단 나 이제 다시 갈게.
어.
여기까지 왔어? 여기까지 왔네. 와.
세상에. 위험할 것 같아.
코뿔소로 배가 박으면 어떻게 될까?
바로 죽어.
<laughs> 쟤 몇 킬로 될 것 같아?
한,
한 삼, 사백 킬로 되려나?
아 여기 아 여기 봐봐 봐.
오백 킬로 되려나?
여기, 여기 조용하다가
아, 그래도 한
아니, 톤이 넘을 수도 있어.
여기 여기
일 톤 넘겠지?
어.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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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조용하다가 안돼 내 여기인데 뭐야 이렇게 때는 바두만 이렇게 어 이렇게 바로 이렇게
백 킬로그램가 일 톤이야. 요즘에 삼, 사백 킬로그램 할 때 이미 톤이 넘었어.
내가 필름 뒷모습 사진 좀 찍어.
네, 바, 어머나 나 불꽃도 같이 밀어 보이는 거 아니야?
세상에 날아왔잖아. 후로 날아오던데?
찌어 보이는 거 아니야?
지금 가지마, 나가지마. 위험해. 알았지?
어, 안 가지, 안 가지.
응.
그러니까
너는 말려야 될 것 같아서 한 번쯤.
가자 가자.
저 여자는 완전
없지. 그 코뿔소를 우리나라에서 코뿔소 있는 동물원이 있어?
이렇게 가까이서 코뿔소를 볼 일이 있을까? 있지.
어디?
있어.
어디?
에버랜드에도 있어.
아, 에버랜드에 있었어? 아, 엄마. 알았어. 저기 사자가 있고요.
봐, 봤어? 원숭이.
세상에 이런 거 줬다면서. 맛있어.
아, 그냥 받아보자.
요리해주고 싶다. 어, 다른 거 좀 가만히 있어라. 유유자적이네.
귀여워. 하나, 둘, 셋.